달려! 야,
빨리 빨리 줘.
아이고 아이고 쏘리 쏘리. 야, 지금 다쳐. 다친다고.
어, 쌍둥이. 달려 까비. 쏘리 쏘리. 아 이거 내가
괜찮아 괜찮아.
아, 어. 아, 쏘리 쏘리. 미안해.
똑같잖아. 오케이. 오, 됐다.
까비.
역시 약발 사.
좋아 좋아. 약발 이 아니야?
약발 일.
쪽으로 이렇게 돌아 있어.
때려 앞에.
어?
다시.
있어.
헤이.
아이고 미안. 어. 미안. 있어.
오,
김치야 가자.
멋있어.
야, 근데 밖에서 맞지 않았어?
어. 아까운 거.
쏘리 쏘리.
야, 너 황희찬 같았어. 왜? 여기야. 좋아. 좋아, 가자.
이게 들어가?
어허.
나왔어.
야, 왼쪽. 왼쪽 아니야?
어?
몇 명 뛰기? 몇 명 뛰기 하냐고.
인이 좋아. 해. 그렇지. 그래. 늦었어. 다시.
아! 쏘리 쏘리.
원래 이런 제스처 한번 해야 돼.
<laughs> 헤이 해줘야 되나 봐. 오.
이 번.
안 되겠다.
개인기 장착할게.
덥다 또.
야, 골대 비었냐?
아니 아니. 야, 성준아 같은 같은 선상 보내줘.
형 일로 와.
발이 안 맞네.
정준이 안 돼.
아우, good.
어떻게?
쏘리 쏘리 쏘리.
뭐? 에. 아. 아. 와, good.
방금 뭐냐?
다행이다.
아, 그래. 풀려서 다행이네. 한 번.
넘버 쓰리.
한 번이야?
야, 치완 타이밍 뺏기 어땠어?
뭐? 아,
뺏겼어, 뺏겼어.
아, good이었다. 아.
있어.
받아, 받아, 뭐해?
뭐, 고라니요?
지영이 맞다. 아, 이게 느낌 너무 없다.
가자, 가자, 가자. 역시 루스. 우와! 우와!
봐봐.
사 번.
내가래?
아, 지금 너희 줄게. 용오 사야?
나 오 번.
아, 진무, 진무지 형 날개한다.
오케이. 어, 엄청 뭐야?
살라 살라. Let's go.
오, good.
나이스.
덜 나는 거야? 어차피 킵이야.
아, 뭐. 해, 해, 해. 안 나간 거 같아.
안 나왔습니다.
오, 좋아.
살라가 되고 싶었어 진짜.
오, 정정 아빠.
우와.
안 나왔다. 야, 이거 피해야 된다 이거. 지원.
어? 아, 뭐해 동지형.
아, sorry, good pass였는데.
정신 안 차려?
Good 패스.
근데
Good.
혼자 해결할 수 있으면 못해. 뒷배 뒤에 온다. 다 온다.
이준이 나이스! 오!
어, 우리 것까지.
두 패스.
야. Good. Good, good.
오, 좋은데.
살아났어, 살아났어. Good. 아, good! 어, 뭐야? <laughs>
아, 나다.
아니, 한 번 더 할게, 한 번 더 할게.
아, 아, 나가 나가.
나, 나.
이런 거 하는 거임. 우리 바꿔서 계속 바꿔야 돼, 낼 때마다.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서 해.
아니.
맞아, 맞아.
고장나, <laughs> 고장났어.
왔는데 너네.
아우, 씨. <laughs> 깡패야.
야, 화는 내지 말고 그냥.
아니 아니.
앵그리 준일이.
정표. 정표. 왜?
우.
어 소리. 아, 이 새끼. 불러 이 새끼.
<laughs> 채팅러시.
아, 채팅을 적당히.
어, 어, 쏘리, 쏘리.
뭐?
잘했어 잘했어.
어?
뭐? 어.
아, 진짜 맞는구나.
아, 내가 패스가 너무 길다.
얘네 합점 맞춰?
쏘리.
태원 뒤에 태원.
여기 있다!
바로 줘 바로 줘.
잠깐만.
어지러. 어우씨.
네, 내가 이거 어떡해? 용오 용오.
Good, good.
Nice try. 긴장감 조성.
해볼만 하지 않았어, 근데?
어, 긴장감 조성. 상대 수비에 대한 긴장감을 조성시켜주는 플레이.
그래, 집중해, 김진무.
오.
팀 있다.
오케이. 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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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잠깐만 태원.
어!
와. 야, 우리 팀 아무도 없는데.
정정 잘했다.
와, Good. 아, 괜찮아. Good, good.
어, 너무 셌다.
아니, 잘했어, 잘했어. 와, good.
앞으로 나가면서 받지 말고 너가 미리 볼 잡게 만들어. 아. 잘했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왜 여기 있어, 정종이 형?
오케이. 오케이.
영민한 수비. 까비. 뛰어.
<laughs> 우씨.
어, 지금 머리 잘랐다.
어, 모자.
모자리야? 모자리. 오!